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우리는 늘 하나님 말씀이 마음속에, 머릿속에, 생각 속에 늘 함께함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눈에 보이는 것들로 인하여서 상당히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우리들에게 더하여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 저희들에게 지켜보아여 주시옵시고, 오늘 정말 이 금요 철야가 정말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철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원심마귀 절대 못하게 도와 주시옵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전신홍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증거할 때에 원심마귀가 소리치고 떠나게 도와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아버지 하나님 권세가 덧입혀지는 역사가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에 붙들려서 설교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영혼이 소생하는 역사가 이 시간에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지금 저 시간을 마치는 시간까지 성삼일체 함께 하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